오클라호마의 새벽 풍경에 단순히 밝음을 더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야생 멧돼지가 밤새도록 남긴 파괴의 여파가 이 사진에서 생생하게 드러납니다. 현재 오클라호마 주 전역에 약 150만 마리의 야생 멧돼지가 서식하고 있으며 이들은 더 이상 자연경관의 일부일 뿐입니다. 급속한 확산과 그들이 가는 곳마다 일으키는 파괴적인 행위 때문에 이들은 외래종으로 분류되었습니다. 멧돼지는 농업 생산에 심각한 피해를 입힙니다. 농작물을 짓밟고 땅을 갈아엎으며 옥수수, 콩, 사탕수수밭을 황폐화시킵니다. 또한 토양을 뿌리째 뽑아내기도 합니다. 매년 발생하는 손실은 수천만 달러에 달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멧돼지 개체수 조절은 단순한 장난이 아닙니다. 오히려 농업과 동물을 보호하기 위한 필수적인 조치입니다. 드넓은 들판과 뜨거운 여름 태양 아래 사냥꾼들은 고립된 채 기다립니다. 은신처에 숨어있는 동물들을 추적하고 찾아내는 훈련된 개들이 자주 함께합니다. 멧돼지가 야외에서 발견되는 즉시, 즉시 조치를 취하여 처리합니다. 정확하고 빠른 사격은 멧돼지의 고통을 최소화하고 멧돼지가 도망가 추가적인 피해를 입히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 동물들의 크기와 힘 때문에 멈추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비록 공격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동물들은 엄청난 기세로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 깊은 옥수수밭이나 울창한 덤불 속으로 사라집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잘 조율된 팀이 동물이 도망칠 수 없도록 해야 합니다. 한 사람이 밭 한쪽에서 행동을 개시하면 다른 한 사람은 반대편 가장자리에서 도망치는 돼지가 어디로 향할지 예측하며 대비합니다. 멧돼지는 민첩하고 영리하기 때문에 이러한 협력 전술을 사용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멧돼지는 추적을 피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위험합니다. 멧돼지가 결국 쓰러진다면 그것은 단순한 개인적인 성취가 아니라 농경지가 더 이상 파괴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더 큰 노력의 일환입니다. 야생 멧돼지와의 싸움은 종종 울창한 숲 가장자리로 옮겨가는데 사냥꾼들은 사냥개의 감각에 크게 의존해야만 성공할 수 있습니다. 사냥개 짖는 소리가 덤불 사이로 울려 퍼지는데 이는 사냥개가 가까이 다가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발생하는 모든 조우는 예측할 수 없습니다. 멧돼지가 추적자에게 엄청난 속도와 맹렬한 기세로 돌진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러한 조우는 매우 치명적입니다. 날카로운 엄니로 소를 다치게 하고 재산을 파괴하고 심지어 인간의 안전에 위협을 가할 수도 있는 이 동물들은 무게가 최대 136kg에 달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울타리와 덫을 사용하는 것은 효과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할 때 직접 추적하는 것이 여전히 가장 효과적인 통제 수단입니다. 쉽게 낙담하는 사람은 이 일을 시도해서는 안 됩니다. 회복력, 협력 능력, 그리고 잘 훈련되어 빠르게 추적하고 위험이 다가오면 주인에게 알릴 수 있는 사냥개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숲과 습지 깊은 곳에 서식하며 굴을 파는 야생 멧돼지를 억제하기 위한 노력이 지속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비록 눈앞에 놓인 일이 매우 어렵지만 목표는 분명합니다. 농지를 보존하고 생계를 보호하고 지구의 균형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이 임무 동안 특별히 훈련된 개들은 단순한 추적자 이상의 역할을 했습니다. 위험하고 울창한 지형 속에서 그들은 다가오는 자들에게 안내자, 보호자, 그리고 조기 경보 신호 역할을 했습니다. 키 큰 풀이 우거진 이 지역은 야생 멧돼지들에게 은신처를 제공하여 몸을 숨기기에 이상적인 장소였습니다. 팀은 위치를 잡으면서 대응책을 준비했습니다. 개들이 짖기 시작하자마자 덤불 깊숙이 숨어있던 멧돼지가 분명했습니다. 몇 분 만에 멧돼지가 풀밭에서 뛰쳐나왔고 이로 인해 소음이 점점 더 커졌습니다. 신속하고 정확한 대응 덕분에 멧돼지는 적시에 제지되었고 향후 발생할 수 있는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었습니다. 멀리서 빽빽한 풀밭 사이로 살금살금 먹이를 찾아다니는 멧돼지들이 더 있었습니다. 사냥꾼들은 서두르지 않고 적절한 순간이 오기를 참을성 있게 기다렸습니다. 때가 되자 총소리가 습지에 울려 퍼졌고 각 총탄은 매우 정밀하게 조준되었습니다. 농지를 보호하기 위해 이러한 예방조치를 취한 것은 멧돼지가 심어진 작물과 밭에 심각한 피해를 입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 지역은 풍부한 먹이와 자연 서식지 덕분에 멧돼지에게 적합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이 지역의 멧돼지가 급증하면서 농업과 토지 소유주들은 지속적인 어려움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쌍안경을 이용하여 작업자들은 농지에 가하는 위협을 인지하지 못한 채 숲 바닥을 가로지르는 멧돼지 떼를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높은 곳에서 멧돼지 떼를 관찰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필요한 상황에서는 무리에서 개체들을 신속하게 제거하기 위해 정밀 사격을 했습니다. 고통을 최소화하고 장기전의 가능성을 줄이기 위해 모든 상황에서 정확성이 강조되었습니다. 남은 동물들이 숲 곳곳에 자주 흩어졌다는 사실은 그들의 본능적인 생존 본능을 보여줍니다. 습지 경관과 관련된 추가적인 위험 요소들이 있었는데 두꺼운 야자수 덤불과 고르지 않은 지형은 항해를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사냥꾼들은 신중하게 움직이고 인내심을 보였기에 임무를 계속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마주치는 멧돼지 한 마리 한 마리는 물리적 장애물일 뿐만 아니라 이 동물들의 파괴적인 행위와 인간의 농업 관행 사이에 끊임없는 싸움을 의미하기도 했습니다. 멧돼지는 강인하고 수완이 뛰어나지만 농작물을 뿌리째 뽑고 밭을 짓밟으며 파괴를 초래하여 농경지에 막대한 피해를 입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문제로 인해 많은 농촌 마을에서는 개체수를 체계적으로 조절해야 했습니다. 농작물을 보호하고 지역 농민들이 식량 안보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러한 종류의 임무의 주요 목표가 될 것입니다. 멧돼지는 새벽 무렵 먹이를 찾아 숲 경계에 자주 나타나기 때문에 이 시간대는 관찰 및 관리에 매우 중요합니다. 산비탈에 멧돼지가 나타나면 추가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신속하고 정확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각 단계의 실행은 인간의 필요와 이 강력한 동물들이 제기하는 어려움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려는 더 큰 노력의 일환이었습니다. 멧돼지와의 대치 강도는 평원과 삼림지대에서 지역마다 달랐습니다. 어떤 멧돼지는 빠른 속도에 의지하여 대담하게 돌격했고 어떤 멧돼지는 자신을 보호하고 도망치려 했습니다. 그러나 멧돼지가 경작지에 가하는 위험은 꼼꼼한 조율, 인내심, 그리고 목표물에 대한 집중력 덕분에 점차 완화되었습니다. 지상대원들은 높은 감시탑에 배치된 관측병들로부터 중요한 조언을 받았습니다. 이는 안전과 정확성을 보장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결정적인 사격 하나하나는 농경지를 보호해야 하며 어떠한 상황에서도 무분별한 파괴가 계속되어서는 안 된다는 분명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목표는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필수적인 것이었습니다. 농작물을 보호하고 생계를 보존하고 멧돼지가 끊임없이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이 지역에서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이었습니다. 덤불 깊숙한 곳에서 사냥개 무리가 힘센 멧돼지를 덤불에서 성공적으로 몰아냈고 멧돼지는 매복한 곳으로 곧장 달려들었다. 이는 정확히 계획된 일이었다. 추격은 적절한 위치에 명중한 단 한 발의 총탄에 의해 끝났는데 이는 완벽한 팀워크의 증거였다. 숨을 곳을 찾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곳이 멧돼지의 마지막 안식처였다. 추격이 진행되는 동안에도 태양은 계속해서 무시무시한 강렬함으로 내리쬐고 있었습니다. 끈질긴 사냥개들의 추격에도 불구하고 멧돼지는 사냥감을 피하기 위해 온 힘을 다했습니다. 멧돼지 짖는 소리가 숲 전체에 울려 퍼졌고 이는 사냥감이 자신을 기다리고 있던 함정에 곧장 빠져들고 있음을 알려주었습니다. 정확하고 완벽한 사격으로 멧돼지가 마침내 시야에 들어오자 추격은 중단되었습니다. 이는 또한 지역을 안전하게 지키고 주변 지역의 농업을 보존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전날부터 시작된 일주일간의 야생 멧돼지 개체수 관리 캠페인의 셋째 날이었습니다. 서부 고지대부터 수로를 거쳐 울창한 삼림지대까지 멧돼지들을 관찰해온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갈고리처럼 구부러진 엄니를 가진 무게 100kg이 넘는 나이 많고 큰 멧돼지들이 있다는 사실은 트레일 카메라를 통해 발견되었습니다. 바람 조건이 적합해지자 사냥꾼들은 새로운 발자국을 발견한 지역으로 돌아갔습니다. 높은 곳에서 소총을 꺼내들고 정확한 사격을 통해 각각의 충돌을 최대한 빨리 해결했습니다. 통신 신호를 활용하여 사냥꾼들은 움직임을 조율하고 수풀 속에서 움직이는 더 많은 멧돼지를 즉시 식별할 수 있었습니다. 먹이를 찾는 과정에서 더 작은 개체들이 나타났지만 매복이나 측면 공격과 같은 체계적인 방법을 통해 멧돼지들이 도망치는 것을 막았습니다. 아침이 깊어질수록 분대들은 숲 깊숙이 계속 이동했습니다. 마른 나뭇잎이 바스락거리는 소리와 함께 주변에 더 많은 동물들이 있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예상치 못한 돌진이 경찰의 신속한 대응과 정확한 사격으로 처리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어려운 상황들을 통해 규율, 팀워크, 그리고 침착한 의사결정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었습니다. 잠시 멈춘 후 사냥꾼들은 남동쪽으로 이동을 계속하기 전에 전술을 다시 검토했습니다. 그곳에서 멧돼지 무리를 더 만났습니다. 조심스럽게 조준한 사격은 멧돼지들을 계속 쓰러뜨렸고 주변 지역에 대한 위협은 점차 줄어들었습니다. 늦은 오후가 되자 기진맥진해지기 시작했지만 임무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놀랍게도 어디선가 갑자기 무리가 나타나 정글을 뚫고 돌진했습니다. 매 교전마다 상황을 통제하기 위해서는 신속하고 정확한 사격 대응이 필수적이었습니다. 하루 종일 개체군 관리의 어려움을 보여주는 노력이 이어졌습니다. 개체군 관리에는 인내심, 끈기, 그리고 전략적으로 정확한 실행이 필수적입니다. 제 관점에서 오클라호마의 야생 멧돼지 문제는 인간 사회가 생태적 불균형에 의도치 않은 결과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두드러진 사례입니다. 제가 가장 걱정하는 것은 이 동물들이 농지에 미치는 피해뿐만 아니라 그들의 존재가 나타내는 더 광범위한 갈등, 즉 자연의 회복력과 인간의 경작 사이의 충돌입니다. 야생 멧돼지는 지능적이고 적응력이 뛰어나며 놀라울 정도로 끈기 있는 특성을 지녔습니다. 다른 맥락에서는 이러한 특성들이 칭찬받을 만합니다. 하지만 이 경우 파종과 수확의 불안정한 순환에 생계를 의존하는 농부들에게는 치명적입니다. 저는 현재 직접적인 추적과 사냥에 대한 의존이 단기적으로는 효과적일지라도 유일한 해결책이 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동물들은 엄청난 속도로 번식하고 있으며 아무리 전술적인 사냥을 해도 기하급수적인 증가 속도를 따라잡을 수 없습니다. 저는 이것이 반응적 통제를 넘어서는 더욱 포괄적인 전략의 필요성을 시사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생식 조절, 유전적 개입 또는 경관 기반 억제 시스템과 같은 첨단 개체군 관리 기술에 대한 투자는 더욱 지속 가능한 결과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치는 비용이 많이 들 수 있지만 궁극적으로 초기 투자 비용보다 훨씬 더 많은 농업 손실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윤리적 차원을 인정하는 것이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끊임없는 추격에 대한 묘사는 필요하지만 그로 인한 고통의 강도를 강조합니다. 저는 인류가 농작물과 생계를 보호하면서도 피해를 최소화하는 방법을 개발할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효율성은 단순히 재정적 피해를 줄이는 것뿐만 아니라 불필요한 고통을 줄이는 것을 의미해야 합니다. 기술의 발전이 이러한 측면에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드론과 열화상 카메라는 개입을 더욱 신속하고 정확하게 만들어 장시간의 추격을 피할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주목할 만한 또 다른 요소는 생태계 관리를 통한 예방입니다. 오클라호마의 야생 멧돼지가 이용할 수 있는 엄청난 양의 먹이와 서식지는 인간이 조성한 경관이 종종 의도치 않게 침입종에게 이상적인 서식지를 만들어내는 것을 보여줍니다. 제 생각에는 해결책의 일부는 토지 이용 관행을 재고하는 데 있습니다. 작물 다양화, 경작지 설계 변경 또는 멧돼지 접근을 제한하는 완충구역 설정 등을 통해 가능할 수 있습니다. 야생동물 전문가, 농부, 그리고 정책 입안자들의 협력을 통해 현재 끊임없이 지속되는 갈등을 더욱 균형 있고 장기적인 전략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저는 야생 멧돼지 문제를 단순한 지역적 골칫거리 이상으로 봅니다. 이는 인간 활동과 자연계가 얼마나 깊이 연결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만약 이 문제를 방치한다면 야생 멧돼지는 계속해서 수백만 달러의 손실을 초래하고 인간과 자연 사이의 갈등을 심화시킬 것입니다. 하지만 창의성, 과학적 투자, 그리고 윤리적 책임감을 가지고 접근한다면 이 과제는 오클라호마뿐만 아니라 유사한 침입종 위기에 직면한 다른 지역들에도 도움이 되는 개체군 조절 혁신으로 우리를 이끌 수 있습니다. 결국 문제는 단순히 야생 멧돼지를 어떻게 박멸할 것인가가 아니라 우리의 통제 시도에 끊임없이 저항하는 환경과의 관계를 어떻게 재정립할 것인가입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친구들. 오늘 인디애나주에 있는 대규모 양계장을 방문하여 이 지역에서 수천 마리의 닭을 키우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2021년 통계에 따르면 인디애나주에는 약 825개의 상업용 양계장이 있습니다. 이 농장들은 현재 약 6,250개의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으며 약 24억 달러의 매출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갓 부화한 수천 마리의 병아리는 이곳으로 옮겨진 후 건강 상태를 평가하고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적외선 기술을 활용하여 적격 병아리의 도축이 진행됩니다. 대규모 농장에서는 달걀 부리를 자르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닭들이 서로 쪼거나 계란을 손상시키는 것을 방지하기 때문입니다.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는 닭은 당연히 폐기되어 다른 생산 공정으로 옮겨집니다. 검사 절차가 완료되면 수천 마리의 닭이 이 농장으로 옮겨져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 양계장은 넓은 공간과 최첨단 기술을 갖추고 있어 약 1만 3천 마리의 닭을 동시에 사육할 수 있습니다. 육계 농장이기 때문에 닭들은 닭 가공 공장으로 이송될 수 있는 나이가 될 때까지 평생 케이지에 갇혀 지내야 합니다. 미국에서는 약 2만 5천 개의 육계 농장이 있으며 연간 도축되는 닭의 수는 90억 마리가 넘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옥수수, 콩, 그리고 혼합사료는 이 농장에서 사육되는 닭들의 주요 영양원입니다. 2021년에는 미국 전역의 양계 농장에 사료를 공급하기 위해 옥수수 최대 1.2부셸과 콩 5억 부셸이 사용되었습니다.
이들은 생후 한 달 된 닭들로 이 케이지 안에서 먹고 자고 움직이는 것만 할 뿐입니다. 다른 일은 없습니다. 평생 이 농장에서 키워진 수천 마리의 암탉에게는 결코 햇빛이 비치지 않을 것입니다. 이 농장에서는 생후 3개월이 되면 성체로 간주하는데 이때 암탉 한 마리의 평균 체중은 7파운드 약 3.3kg입니다. 이곳에서는 닭 배설물을 농장 외부로 쉽게 운반하기 위해 컨베이어 시스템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 특정 양계장에서는 매일 약 500kg, 1200파운드의 닭똥이 발생합니다. 이 농장에는 약 3개월 동안 사육된 후 가공 공장으로 이송될 수 있는 수천 마리의 닭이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매일 약 2370만 마리의 닭이 도축되며 아이오와주는 닭고기 생산량이 가장 많은 주입니다. 인디애나주에서는 매일 거의 230만 마리의 닭이 도축됩니다. 수천 마리의 닭을 건물 밖으로 옮기는 컨베이어 시스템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닭들이 도착하면 트럭을 타고 닭고기 가공 공장으로 이동합니다. 매분 175마리의 닭이 도축되는 한 닭고기 가공업체에서 이 공정은 시설 내에서 진행됩니다. 현재 미국에는 약 5,300개의 닭고기 가공 공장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깃털 세척 공정을 진행하기 전에 이 시설에서는 먼저 수백 마리의 닭을 뜨거운 물에 담가 깃털을 제거합니다. 이 기기를 사용하면 닭 깃털을 단 30초 만에 세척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닭의 다리를 제거하고 그 후 내장도 세척합니다. 그 후 암탉을 소금물 탱크에 넣고 3분 동안 세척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닭을 여과합니다. 닭가슴살, 날개살, 허벅지살을 분리하는 것은 이 직원들의 책임입니다. 그 후 오하이오로 이동하여 유기농 양계장을 방문합니다. 이 농장에서는 산란 가능한 닭의 수를 350마리로 일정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수백 마리의 닭을 방목지에 풀어놓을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닭들은 아무런 제한 없이 땅을 파고 작은 곤충을 먹을 수 있게 됩니다. 미국 농무부 USDA 자료에 따르면 미국 내 유기농 육계는 약 1,900만 마리, 유기농 산란계는 약 1,500만 마리입니다. 캘리포니아, 버지니아, 펜실베이니아 등 여러 주의 유기농 양계장이 대부분 있습니다. 이 농장은 산란계에 사용하는 둥지를 매우 단순하게 설계했습니다. 이 농장에서는 매일 약 485개의 계란을 수확하며 수확되자마자 항상 판매됩니다. 저녁에 잠자리에 들기 전 약 2시간 동안 닭에게 먹이를 줍니다. 닭들은 옥수수와 콩으로 만든 알약을 주요 영양원으로 섭취합니다. 대규모 양계장들은 이제 닭의 성장에 최적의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기 위해 첨단 기후 제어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동 환기팬, 냉각 패드, 공기 필터는 닭들이 1년 내내 편안하고 건강하게 유지되도록 도와줍니다. 일부 시설에서는 자연광 주기를 시뮬레이션하기 위해 LED 조명 시스템을 사용하여 사료 섭취 행동과 전반적인 생산성을 향상시킵니다. 가축을 질병 발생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농장에서는 엄격한 생물안전 조치를 준수합니다. 작업자는 신발을 소독하고 보호복을 착용하고 축사에 들어가기 전에 위생 점검소를 통과해야 합니다. 사료를 운반하거나 닭을 모으는 트럭 또한 농장 간 병원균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소독됩니다. 이러한 예방조치는 특히 대규모 농장에서 가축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현대식 가금류 사료는 다양한 성장 단계에 맞춰 균형 잡힌 영양을 제공하도록 제조됩니다. 옥수수와 콩뿐만 아니라 소화와 면역력을 증진하는 비타민, 미네랄, 프로바이오틱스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일부 농장에서는 오메가3가 풍부한 재료를 첨가하여 소비자에게 더욱 풍부한 영양을 제공하기 시작했습니다. 흔히 폐기물로 여겨지는 닭똥이 혁신적인 방식으로 재활용되고 있습니다. 어떤 농장에서는 닭똥을 작물 생산을 위한 유기비료로 전환하고 어떤 농장에서는 혐기성 소화조에서 바이오가스를 생산하여 농장 자체에 재생에너지를 공급합니다. 이러한 지속가능한 방식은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줄이는 동시에 추가 수입을 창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최첨단 시설에서는 로봇 급이기가 사료를 고르게 분배하고 자동화된 급수관을 통해 깨끗한 식수가 지속적으로 공급됩니다. 센서는 사료 소비량, 닭의 움직임, 심지어 체중 증가까지 모니터링하여 농장주가 건강 문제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드론과 AI 기반 카메라 또한 닭들을 방해하지 않고 대규모 무리를 모니터링하는 데 시험되고 있습니다. 유기농 농장 외에도 방목 및 방목 사육 닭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에서 닭들은 하루 중 일부를 야외에서 보내며 곤충과 풀을 찾아 헤맵니다. 이러한 방식은 고기의 풍미와 식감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동물 복지를 중시하는 소비자들에게도 매력적입니다. 현대 가공 공장에서는 신기술을 통해 노동력을 절감하고 효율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자동 내장 적출기, 정밀 절단 도구, 그리고 급속 냉각 시스템은 엄격한 식품 안전 기준을 충족하는 동시에 일관된 제품 품질을 보장합니다. 일부 시설에서는 더욱 깔끔한 절단을 위해 기존 칼 대신 고압물 분사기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계란 생산 농장에서는 계란을 컨베이어 벨트를 통해 수거하여 등급 분류 시설로 보내 세척, 살균, 무게별 분류 과정을 거칩니다. 이후 계란은 상자에 포장되고 추적 코드가 부착되어 농장에서 매장까지 완벽한 추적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투명성은 식품 안전에 대한 소비자의 신뢰를 높여줍니다. 미국은 아시아, 아프리카, 라틴 아메리카 시장에 상당한 양의 닭고기를 수출합니다. 지역마다 선호하는 부위가 다릅니다. 국내에서는 닭가슴살이 인기가 있지만 수출에서는 닭가슴살이 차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 세계적인 수요는 업계 전반의 생산량과 가공 일정에 영향을 미칩니다. 앞으로 양계 산업은 AI를 활용한 정밀 농업 시스템, 개별 닭의 자동 건강 진단, 그리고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완벽한 공급망 추적을 통해 더욱 첨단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혁신은 양계 산업을 그 어느 때보다 지속 가능하고 인도적이며 효율적으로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제 생각에 미국의 대규모 양계장은 현대 농업의 효율성과 산업화된 식량 생산에 따르는 도덕적 딜레마를 모두 보여줍니다. 한편으로는 이러한 농장들이 일자리를 제공하고 지역 경제를 지원하며 막대한 소비자 수요를 충족할 수 있도록 저렴한 단백질을 안정적으로 공급합니다. 자동 사료 공급 시스템, 기후 제어, 질병 예방 조치와 같은 기술 발전은 생산성을 확실히 높이고 특정 운영상의 위험을 줄였습니다. 그러나 생산 규모와 집중도는 동물 복지, 환경 영향, 그리고 장기적인 지속 가능성에 대한 심각한 우려를 불러일으킵니다. 수백만 마리의 닭이 햇빛도 자연스러운 행동도 할 수 없는 실내에 갇혀 평생을 보낸다는 사실은 무시할 수 없는 윤리적 문제를 제기합니다. 부리 다듬기와 같은 관행은 붐비는 환경에서 닭의 피해를 줄이기 위한 것이지만 본질적으로는 생산 모델 자체에서 발생하는 문제에 대한 대응책입니다. 더욱이 이러한 시설에서 발생하는 엄청난 양의 폐기물은 책임감 있게 관리되지 않을 경우 수질을 악화시키고 온실가스 배출을 증가시키며 지역 생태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해결책은 효율성을 완전히 포기하지 않고 효율성을 인도적인 대우와 환경관리까지 포함하도록 재정의하는 더욱 균형 잡힌 접근 방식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농장들이 강화된 축사, 사육 밀도 감소, 자연스러운 행동 기회 제공 등 더 높은 복지 기준을 채택하도록 장려하는 동시에 분뇨를 바이오가스나 유기비료로 전환하는 폐기물 에너지화 기술에 투자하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유기농 및 방목 사육 가금류 시장 확대는 이러한 선택지가 여전히 접근 가능하고 저렴하다면 소비자 수요를 더욱 지속 가능한 모델로 전환시킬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우리의 과제는 산업형 농장을 비난하거나 소규모 농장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필요와 우리가 키우는 동물의 존엄성을 모두 존중하는 방식으로 혁신하는 것입니다. 경제성과 함께 윤리를 중시하는 식량 시스템은 더 건강한 닭을 생산할 뿐만 아니라 농업, 환경, 그리고 사회 간의 더 건강한 관계를 조성할 것입니다.